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가야의 악사 우륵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은 우리의 전통 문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친구들, 다 같이 시작해 봅시다. 친구들, 여기 사진을 보세요. 여러 사람들이 뜨거운 가마 앞에서 망치를 두드리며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요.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바로 대장간이라고 불러요. 그럼 대장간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대장간은 쇠를 달구어 온갖 연장을 만드는 곳이에요. 그러면 대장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를까요? 맞아요. 대장장이라고 부른답니다. 대장장이는 대장간에서 쇠를 달구어 홈이나 낫처럼 생활에 필요한 갖가지 도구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친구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대장간에 대해 살펴볼까요? 대장장이들 뒤에 높게 서 있는 구조물이 보이나요? 이곳은 농기구나 쓸모 없어진 쇠붙이를 뜨겁게 달구는 화덕이라고 해요. 화덕에 쇠붙이를 벌겋게 달군 다음 탕탕탕 망치로 두드려서 다양한 연장을 만들어 사용했어요. 그림 속에서처럼 대장장이들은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쇠붙이를 만들었을까요? 그건 바로 모루와 매라는 도구예요. 모루와 매는 달구어진 쇠를 모루 위에 올려놓고 매로 두드려요. 그럼 쇠를 더욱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달궈진 쇠붙이를 망치로 두드릴 때 단순히 세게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쇠붙이 속에 들어있는 공기방울이 압착되도록 강, 약을 조절하면서 두드리면 더 튼튼한 쇠붙이를 만들 수 있답니다. 여기를 보세요. 이 사람은 뜨거운 쇠붙이를 물에 담갔다 빼고를 반복하고 있어요. 이것을 담금질이라고 하는데요. 뜨거운 쇠붙이를 차가운 물에 담갔다 빼는 것을 반복하면 쇠가 더욱 단단해진답니다. 이렇게 튼튼한 쇠붙이로 대장장이들은 무엇을 만들까요?
대부분 농사에 필요한 호미, 낫, 삽 등 농기구를 만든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 자연의 멋, 대장간에 대해 알아봤어요. 또박또박 따라 써보면서 기억해 볼까요? 대, 장, 간. 와! 또박또박 써봤으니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연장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루와 매를 블럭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떤 블럭이 필요한지 함께 알아보고 만들어 보아요. 짠! 아주 튼튼한 모루와 매가 완성되었어요. 친구들, 여기 그림 속에 대장간에서 만든 연장들이 모여 있어요. 어떤 연장들이 모여 있는지 아래 그림에서 모두 찾아 동그라미표 해보세요. 친구들, 옛날 사람들의 지혜가 담긴 대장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재미있었나요? 대장간에서 연장을 어떤 방법으로 튼튼하게 만들었는지 알아보고 블럭으로 모루와 매도 만들어보고 놀이해보았는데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소중한 전통문화, 앞으로 더 관심 갖고 보존해 주어야겠죠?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들 안녕!